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내고 계시나요? 하루하루가 지나다 보면 어느새 한 달, 그리고 1년이 이렇게 나이가 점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 더 성숙해져 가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성숙함이 있으신가요? 부족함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어르신들은 어떠신가요? 나이가 많으시고 나보다 인생의 경험이 많으신 어른이라고 불리는 분들의 삶은 어떠신가요? 역시 어른이셔. 머무시는 것만으로도 아주 든든해. 나도 저분처럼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지요. 나도 저런 모습으로 늙게 되면 어떻게 하지? 라며 본받고 싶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 속에 있는 어른의 모습, 리더의 모습이 현실에서 보는 어른, 리더의 모습과는 사뭇 다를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어른이 아이보다 못할 때가 있고 젊은이보다 더 성급하고 욕심스러운 모습이 보일 때도 있지요. 분명 성경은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며 아름다움이라고 하였습니다. 잠언 16장 31절 말씀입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잠언 20장 29절의 말씀도 있겠습니다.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그렇습니다. 나이 듦은 영화로움이며 아름다움입니다. 우리가 어르신들을 바라볼 때 고개가 숙여지며 말 한마디 한마디가 표정, 행동 하나하나에 무게감이 있고 배울 것도 아주 많지요. 그래서 우리는 어른을 존경합니다. 무겁게 여기며 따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배우려고 하지 않고 높아진 마음을 갖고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시기에 오히려 가르치려고만 하는 모습을 좋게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하여 어른의 말을 귀하게 여기며 잘 배우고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지혜서인 잠언의 부모 공경과 훈계가 귀함을 기록해 놓았는데요. 잠언 1장 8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우리의 삶이 아름다워지기 원한다면 훈계를 잘 듣고 배워야 하겠죠. 내 주위에 나에게 훈계해 줄 어른이 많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더 많은 어른들이 축복해주고 훈계하며 격려해주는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이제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자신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본을 받고 싶은 어르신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어르신들도 있잖아요. 젊을 때보다 더 못한 삶을 살고 있는 어르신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고 건강도 약해져 불안불안한데 난폭함과 고집스러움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모습이 나에게는 있지는 않은가 점검해 보아야겠습니다. 브라보 동령 기자단이 꼽은 시니어 어르신들의 6가지 나쁜 습관이라는 글이 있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아름다움은 보여지지 않겠죠. 첫 번째, 작은 일에도 쉽게 울컥하고 분노하는 습관. 일명 다혈질, 분노 조절 장애 등 갑자기 버럭하며 화를 내는 행동. 아랫사람에게 반말하고 훈계하듯 말하는 습관. 초면에 무턱대고 말을 놓거나 식당 등에서 종업원에게 반말하는 행동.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반복해 이야기하는 습관. 내가 왕년에 말이야. 과거 자랑거리 등을 되풀이하는 경우. 매사 어둡고 의욕 없이 심드렁한 표정을 짓는 습관. 늘 눈살을 찌푸리거나 멍한 얼굴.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는 습관. 사용하지 않는 물건인데도 누군가 갖다 버리면 화를 내는 경우. 잘 기다리지 못하고 뭐든 급하게 서두르는 습관. 뭐든 빨리빨리 해야 직성이 풀리고 조급증을 보이는 경우. 어떠세요? 혹시 나에게는 이런 나쁜 습관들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습관의 정의를 보니 규칙적으로 수행하는 일상적인 행위, 특정 상황에 대해 자동적으로 행하는 반응을 말하는 것이라 하는데요. 자동적으로 행하는 반응, 생각, 그리고 의지에 통제받지 못하고 나타나는 현상이 습관인데요. 첫 번째 나쁜 습관을 보면 작은 일에도 쉽게 울컥하고 분노하는 습관.
이러한 습관을 지금 고치지 않으면 어른이 되어 백발의 나이가 들어도 작은 일에도 쉽게 울컥하고 분노하는 어른다움의 여유가 보여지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른은 마음의 평정심을 갖고 잘 대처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분명 외적인 모습은 나이가 든 어른인데 감정 조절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더 신경질적이며 거친 언어를 쏟아내고 버럭버럭 한다면 안 되겠지요. 혹시 어른이 되면 다 느긋해지는 것 아니야? 나이가 들면 다 성격이 좋아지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주위를 보세요. 자동적으로 좋아지셨나요? 그렇지 않지요. 더 완고해질 수도 있고 더 굳어지며 거칠어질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을 잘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나의 모습 가운데 나쁜 습관이 있다며 넘기는 것이 아니라 고쳐야겠지요. 6가지 습관 중에 나에게 이 습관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고쳐보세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 고칠 것은 고치고 변화될 것이 있다면 굳어진 습관이 되지 않도록 고쳐야겠죠. 지금의 모습이 부족해 보이신다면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갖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10년 후에 나의 모습이 얼마나 근사하고 아름다울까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 백발의 모습으로 서 있게 될 나를 바라봅니다. 백발의 모습 속에서 온유함과 겸손함, 따뜻함을 소유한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급함과 혈기, 이기심과 욕심의 모습으로 굳어져 나이가 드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하나님의 성품으로 다듬어져 가서 우리의 마지막 모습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실제적으로 배웁지는 못하였지만 저분과 같았을 거야 라는 예수님의 닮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누군가를 바라보며 어른이 왜 저러시는 걸까? 나이가 이렇게도 많은데 왜 이렇게도 욕심스럽고 고집스러울까? 너그러우실 수는 없나? 양보하실 수는 없나? 어른인데 그런 아픔의 소리를 나도 들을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누군가 나의 모습을 보면서 어른이 왜 그래? 나이가 저렇게 많은데 라는 말을 듣지 않도록 오늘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는 지금 어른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나의 모습에 부족함이 많이 보입니다. 고치겠습니다. 변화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고 변화되어 그리스도인 다운 향기가 내가 머무는 곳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